제가 원래 오늘 예배 때 설교를 하려고 한 3, 4주 전에 미리 설교를 이제 준비하기 시작했고요. 거의 설교를 다 이제 마무리를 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주간에 제 사역 일정이 너무 빡빡해가지고 충분하게 설교를 준비할 시간을 확보하기가 좀 어렵겠다, 그렇게 이제 예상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지난주 수요일 날 예배 때 김문수 목사님 설교를 듣고 깜짝 놀랐어요. 은혜가 돼서 일단 깜짝 놀랐고, 두 번째로는 왜 놀랐냐면 제가 준비한 설교랑 내용이 너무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속으로 참 은혜도 되고 감사한데 나는 설교를 또 새로 준비를 해야 되나, 이 생각이 드는 거죠. 이게 너무 시간이 빡빡한데. 그래서 제가 실제로 월요일 날도 나와가지고 설교 준비를 계속 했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김문수 목사님을 원망하거나 김문수 목사님에게 화를 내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저보다 싸움을 잘할 것 같았거든요. 여러분, 지혜가 뭔지 아십니까? 지혜는 나보다 센 사람 앞에 나서지 않는 것입니다. 나보다 센 사람 앞에 바짝 엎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지혜예요. 그런데 진짜 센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죽은 영혼들을 위해 생명의 말씀으로 역사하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 앞에 엎드려 예배하는 것, 그 센 강한 위대하고 능력 있으신 하나님 앞에 바짝 엎드려 예배하는 것, 그것이 바로 가장 지혜로운 삶입니다. 예배를 빼먹고 그 시간에 돈을 벌거나 스펙을 쌓거나 하는 것이 당장은 지혜로워 보이고 처신을 잘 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결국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 앞에 엎드릴 줄 아는 것이 참된 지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잠언 1장 7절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여러분, 평생에 하나님 말씀 듣기를 멸시하는 미련함이 사라지고 종일 예배 받으시기 합당한 하나님 앞에 바짝 엎드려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지혜가 늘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도둑맞은 것을 되찾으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받기를 원해요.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까 읽었는데 우리 한 번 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예. 여러분, 하나님이신 주님께서 이 땅에 몸으로 오신 것은 몸으로 오셔야만 할 이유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크게 두 가지인데, 하나는 <coughs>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는 것이고, 또 다른 하나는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만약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고 있다면 여러분은 생명, 즉 영혼의 구원을 소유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다가 아니에요. 성경은 더 풍성히, 한번 따라해 볼까요? 더 풍성히. 예, 성경은 우리가 구원받는 것, 생명을 얻는 것, 거기에서 멈추지 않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두 번째 목적을 위해 주님이 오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때 더 풍성히라고 할 때 사용된 페리손이라는 단어는요, 필요 이상에 더하여라는 뜻을 갖고 있고요. 실제로 루터는 이것을 충분한 만족으로 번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은 우리를, 예수님 오신 목적은 우리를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구원이 완성될 때까지 이 땅에 머물러 사는 동안 주님과 더불어 더 풍성한 삶을 누리고 맛보며 살도록 이 땅에 오셨다, 이 말입니다. 물론 이때 말하는 풍성한 삶이라는 것은 물질의 넉넉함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요한복음의 문맥을 살펴보면 성령으로 충만한 삶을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오늘 많은 성도들이 이 풍성한 영적 생활을 누리지 못하며 살고 있습니다. 개인 경건 생활은 물론이고 공적 예배 생활과 나눔, 섬김, 봉사 등등을 함에 있어서 깊은 은혜가 그의 행위의 동력이 되지 못하고 그저 의무감이나 책임감 혹은 체면 혹은 의리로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 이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의 생활이 아니에요. 우리의 삶은 더욱 역동적이고 생기가 넘치며 능력과 권능이 함께하는 풍성한 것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미 우리가 성령을 받았을 때 우리 안에는 주님을 향한 불타는 첫사랑의 감격과 주님을 위해 이 한 몸 불사르겠다라는 헌신과 다짐이 있었던 그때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게 다 어디 가버렸습니까?
우리 모두의 영적 생활에 잃어버린 도둑맞은 이 풍성함이 다시 회복되기를 원해요. 원래 주님이 내게 주신 내 것인데 잃어버리고 지금은 없는, 도둑맞아버리고 사라져버린 은혜의 생수가 다시 한번 여러분 심령 깊숙한 곳에서 강같이 솟아오르는 회복의 은혜가 나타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왜 그래야 합니까? 그래야 기쁨이 넘치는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야 이 도둑맞은 것을 되찾아와야 생동감 넘치는 신앙생활을 풍성하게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군대에 있을 때 고참이 속옷하고 제 양말을 훔쳐갔어요. 저는 이제 후임이니까 제게 훨씬 더 새 걸 거 아닙니까? 이게 신상 보급품인데 고참이 훔쳐갔어요. 사실 누가 훔쳐간지 다 알아요. 다 아는데 제 관물대에 너덜너덜한 속옷이랑 양말이 있더라고요. 말을 못하는 거죠. 이등병이니까 말을 못해요. 한 번은요, 그 고참이 제가 첫 휴가 나갈 때 입으려고 놔뒀던, 아닙니다. 첫 휴가 아니고 일병 휴가 때 입고 나가려고 놔뒀던 새 전투복이 있었습니다. 이걸 고이 모셔놨어요. 근데 이 전투복을 이 고참이 훔쳐갔습니다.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고참은 전주에 사는 김문석 씨인데요. 제가 이 말을 못하니까 너무 도둑 맞은 것을 뻔히 아는데 너무 속상한 거예요. 달라고 말도 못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등병, 얼마나 도둑 맞은 것을 발견하고 속이 상했겠어요. 여러분, 잃어버리고 도둑 맞으면 기쁨이 없어집니다. 속상해져요. 그런데 또 다른 일도 있었습니다. 제가 중학교 때 자전거를 샀었는데 그 자전거를 잃어버렸어요. 어느 날 길을 가는데 익숙한 자전거가 눈앞에 지나갑니다. 보니까 제 자전거예요. 그걸 어떻게 잊겠어요? 제가 좋아하는 자전거, 제 자전거인데. 그 자전거가 내 자전거라서 달라고 하려 하니까 그 자전거를 타고 있는 형이 너무 <laughs> 싸우면 질 것 같더라고요. 지혜가 뭐라고요? 센 사람한테는 이렇게 엎드리는 거. 그러니까 제가 그때도 지혜로웠거든요. 근데 자전거를 너무 갖고 싶고, 그래서 복싱을 했던 제가 아는 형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그 자전거를 다시 되찾아온 적이 있습니다. 며칠 동안 무슨 짓을 했는지 자전거가 막 엉망이 됐는데도 잃어버린 것을 다시 되찾아오니까 너무 기쁜 거예요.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영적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크고 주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이 얼마나 지극한 것입니까? 그런데 그 사랑에 감사하며 목이 터져라 찬양하고 눈물 콧물 짜내며 기도하며 지샜던 그 수많은 밤들의 풍성한 은혜들은 지금 다 어디로 가버렸습니까? 마귀는, 오늘 본문에 보니까 마귀는 도둑질하는 자다.
하나님과 나 사이에 풍성한 것들을, 그 깊고 풍성한 사귐과 교제를 도둑 맞았다면 우리는 반드시 되찾아와야 하는 것이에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도둑 맞은 것을 되찾기 위해서는 먼저 내가 뭐를 잃어버렸는지, 도둑 맞은 것이 뭔지를 파악해야 합니다. 얼마 전에 다른 지역에 사는 한 집사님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저랑 어릴 때 같이 신앙생활을 했던 동생이에요. 이렇게 같이 뜨겁게 찬양하고 기도하며 진짜 아름답게 신앙생활을 잘했던 형제인데, 특히 이 형제는 저와 같이 불신 가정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친구였습니다. 둘이 이렇게 경쟁적으로 기도했어요. 어느 가정이 더 빨리 복음화되는가. 그래서 막 내기했거든요. 그렇게 눈물로 자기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함께 이제 가정 복음화가 되도록 축복해주고 했던 그런 동역자예요. 그렇게 내기를 했는데 그 내기에서 이제 그 친구가 이겼습니다. 그 친구 가정은 얼마 되지 않아서 이제 예수님을 믿게 됐고, 저희 가정은 그 뒤로도 한 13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이제 복음화가 되게 됐어요. 여러분 아시는 분은 아실 겁니다. 오랫동안 피눈물 쏟아가며 기도했던 불신 가족들이 교회에 출석하고 믿음이 생겨나고 직분을 맡아 봉사하면서 자라나는 모습을 보면 얼마나 감사하고 감격이 되는지 몰라요. 저는 실제로 우리 가족들이 다 예수 믿던 날에 하나님, 저 이제 그만 살아도 여한이 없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그렇게 고백하기도 했었습니다. 여러분 중에도 짝가정, 홀믿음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이 계시지요. 잘 들으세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 말씀을 하신 주님은 그 입에서 나온 말씀이 이루어지지 않고 땅에 떨어지는 법이 없으신 신실하신 하나님이세요. 이 주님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눈물로 기도의 씨앗을 심고 뿌리면 마침내 주께 돌아오는 불신 가정들을 바라보며 웃을 날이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100% 가정복음화 되는, 100% 주께 바쳐지는 가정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친구도 그랬어요. 그 친구 가족이 고향 저희 모교회에 이제 출석하던 날 그 친구와 저 둘이 끌어안고 엉엉 울었습니다. 그 친구는 너무 감사해서 울고 저는 너무 부러워서 울고 막 그랬어요. 근데 그랬던 그 친구가 얼마 전에 전화가 와서 이야기합니다. 형, 나 아버지 너무 죽이고 싶어요. 아버지를 죽이고 싶대.
알고 보니까 그 아버지가 어떤 반복되는 잘못으로 온 집안이 너무 큰 어려움을 겪은 거예요. 참지 못한 그 형제가 내가 아버지를 죽이든 내가 죽든 못 살겠다 같이 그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야기해 줬습니다. 아무개야, 너 20년 전에 가족들 위해서 눈물 뿌려 기도하던 그 마음 다 어디 갔느냐? 그 마음 빨리 되찾고 그때 그 심정으로 다시 기도하거라. 그제서야 그 친구도 맞아요 형님, 그 마음 다 어디 갔을까요? 그 마음 다 어디로 가버렸을까요? 예, 다시 기도할게요. 다시 하나님께 매달려 볼게요. 모든 회복은 무너짐에 대한 자각에서 일어나고 또 잃어버린 것을 되찾으려면 무엇을 잃어버렸는지 파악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마귀는 도둑인데 이 마귀가 우리에게서 뭐를 훔쳐갔는지 우리는 그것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마귀가 성도들에게 뭐를 훔쳐가려고 할까요? 먼저 믿음입니다. 마귀는 우리에게 믿음을 뺏어가려고 그래요. 마귀는 우리가 믿는 것을 너무 싫어합니다. 그리고 이 믿음을 뺏어가기 위해서 우리의 예배 생활과 말씀 생활을 악착같이 방해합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말씀을 듣고 배움으로 자라나는데 말씀이 선포되는 예배에 지각하거나 몰래 빼먹거나 심지어 예배에 참석한다 하더라도 딴 생각에 내 마음의 중심이 옮겨져 가 있으면 이 말씀으로 말미암은 믿음이 우리 가운데 힘을 잃기 때문이에요. 그럼 어떻게 돼요? 우리가 나 자신과 싸움에서도 지고 죄와 싸워서 지고 무기력하고 무능력하고 건조하기 짝이 없는 신앙생활의 나락으로 빠지게 되는 것이죠. 마귀가 성도들에게 훔쳐가려고 하는 것 두 번째는 바로 소망입니다. 소망. 여러분, 우리가 사는 세상은 사실 만만치 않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어려움들, 각종 힘들고 우리를 지치게 만들 만한 스트레스 상황이 언제나 다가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견디고 버티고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곧 승리하리라, 마침내 승리하리라 약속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는 소망 때문 아닙니까? 그런데 이 소망은요, 누가 가질 수 있는가? 바로 그 소망의 주님을 바라보며 기도하는 자가 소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단은 소망을 훔쳐가기 위해 기도를 방해해요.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할 때 약할 때 강함 되시는 주님을 기대하고 소망할 수 있는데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께 소망을 둘 수 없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소망이 없으니까 낙심하고 절망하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거예요.
기도에 와서 앉아있다고 다 기도가 되는 게 아닙니다. 내 깊은 속사람이 하나님을 전심으로 찾고 부르짖는 그 간절함의 회복, 그 간절함으로 주님 앞에 엎드려 비는 그 심령에 우리 주님 소망으로 역사하게 되는 것이죠. 또 사단은 우리에게서 무엇을 훔쳐가려고 하는 것일까요? 바로 사랑입니다. 이 사랑을 훔쳐가기 위해 사단은요, 봉사와 섬김을 방해해요. 성경은 말과 혀로만 사랑하는 것은 거짓된 사랑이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섬기고 봉사하는 것이 참된 사랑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우리의 사랑이 말에 머물러요. 글에 활자에 지나지 않는 사랑이 되어버렸어요. 이제 나누지 않습니다. 섬기지 않습니다. 손과 발로 수고하는 사랑의 수고, 이것이 점점 사라져가고 있어요. 이것은 실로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 주님이 죄로 인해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향해 내가 너를 구원하겠다, 내가 너희를 살려주겠다라고 말씀만 하셨다면 우리는 영원한 저주에서, 사망의 저주에서 벗어날 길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말씀만 우리를 사랑한다 하시지 아니하시고 그가 말씀하신 바와 같이 그 아들 독생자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보내어 십자가에 찢어 죽이시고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막힌 담을 허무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행함이 있는 사랑의 하나님이셨어요. 감히 말씀드리건대 오늘날 수많은 교회, 수많은 성도들이 이 행하고 실천하는 사랑을 도둑맞고도 그 사랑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믿음과 소망과 사랑, 사단은 이것을 성도들에게서 훔쳐가고 뺏어가기 위해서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어요. 여러분은 잘 간직하고 계십니까? 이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있어야 우리는 주님이 말씀하신 풍성한 영적 생활을 누릴 수 있는데 도둑맞고 없으니 영적 생활이 시든 꽃과 같이 힘이 없는 거예요. 아무개야, 네가 믿음을 도둑맞았구나. 아무개야, 네 사랑이 식어버렸구나. 아무개야, 네 소망이 사라져버렸구나. 오늘 이러한 주님의 음성을 듣고 내가 잃어버린 것은 무엇인가, 내가 도둑맞은 것은 무엇인가를 발견하며 되찾을 수 있게 되기를 바라는 것이에요. 두 번째로 도둑맞은 것을 되찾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될까요? 왜 도둑맞았는지 그 도둑맞은 이유를 알아야 됩니다. 요한계시록 2장에 보니까 너희에게 처음 사랑이 없어졌다. 없어졌는데 어디에서 떨어졌는지 생각하고 이렇게 말씀해요. 어쩌다가 왜 그 귀중한 것을 도둑맞아 버렸는지 그 이유를 알고 다시는 그 전철을 밟지 말아야 합니다.
창세기 3장에 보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귀하고 값진 것을 도둑맞은 이유를 알 수 있어요. 첫 번째는 뭡니까? 바로 하나님 말씀에 대한 정확한 지식이 없어서입니다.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네가 이 동산 중앙에 있는 실과 나무를 선악과를 알게 하는 나무 실과를 먹을 때 어떻게 해요? 정녕 죽으리라 말씀하셨어요. 정녕 죽으리라. 반드시 죽을 거다. 그런데 사단은 그 말씀을 어떻게 바꿔요? 죽을까 하노라. 이렇게 살짝 바꿔서 접근을 해요. 근데 아담은요, 듣고 보니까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충 알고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요. 대충 아는 것은 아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 버리게 돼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후대에 원죄라는 치욕스러운 영적 유산을 물려주는 사건의 당사자가 되고 말지 않습니까? 교회 오래 다니면요, 오늘 설교 본문 뭔지 주보 보면 대충 감이 오지 않습니까? 아유, 우리 목사님 오늘 이런 설교 하시겠네. 대충 알아요. 근데 우리는 방심하면 안 됩니다. 한 말씀이라도 제대로 알고 제대로 믿어야 살지, 대충 아는 것을 제대로 아는 것이라고 착각하면 미끄러지게 돼요. 그리고 우리가 또 뭐를 해야 될까요? 이 말씀을 들고 서서 가르치는 모든 교사들 또 목회자들을 위해서 여러분 정말 기도해야 됩니다. 제가 최근에 이렇게 2부 예배 때 교육부서들을 이렇게 쭉 한 바퀴 다 돌아봤습니다. 영아부부터 고등부까지 교육부서들을 한번 싹 도는데 우리 교육자분들이 너무 이렇게 열정적으로 이렇게 막 방방 뛰어다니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감사했습니다. 아내랑 집에서 감사하는데 어릴 때부터 아이들을 이렇게 말씀으로 가르쳐 주시고 양육해 주셔가지고 얘들이 자라서 이제 청년부까지 올라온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기도해야 돼요. 왜요? 그 확실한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의 반석 위에 뿌리를 깊이 박아야 안 미끄러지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 왜 우리가 귀하고 값진 것을 도둑맞습니까? 그것은 바로 욕심 때문입니다. 욕심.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보였다. 이 말이 욕심이 났다 이 말이잖아요. 욕심이 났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그 욕심이 생기니까 죄를 짓게 되고 죄의 삯은 사망인 고로 그들은 정녕 죽게 되고 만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보암직하나 보아서는 안 될 것을 보고 살고 있고, 먹음직하나 먹으면 안 되는 것을 먹고 마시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온갖 탐욕이 우리의 우상이 되어 있고 우리는 그 앞에 굴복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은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내 눈의 욕심, 내 혀의 욕심, 내 마음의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거룩한 욕심이 온전히 나를 주장하시도록 성령께 나를 온전히 맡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그렇다면 이제 되찾아야 되겠죠. 도둑 맞은 것을 되찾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회개하고 돌이켜야 합니다. 계시록 2장에 그러므로 어디서 어떻게 사랑을 도둑 맞았는지 그 이유를 안 후에 어떻게 하라고 말씀합니까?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내가 뭐를 도둑 맞았는지 알고 왜 도둑 맞았는지를 알게 된다면 그 다음에 우리는 먼저 회개를 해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아들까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시고 또 보혜사 성령을 주셔서 오늘날까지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셨는데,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값진 것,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노래했던 그 주님을 날마다 나의 정욕의 우상들과 바꾸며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회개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지식이 없고 욕심에 이끌려 주님을 멀리 떠나 살아갔던 지난 날들을 가슴을 치고 마음을 찢으며 후회하고 절망해야 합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요. 그 주님께 진심으로 참회하고 전심으로 돌아가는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뭐를 도둑 맞았는지 알고 왜 도둑 맞았는지를 이렇게 또 알게 됐다면 돌이켜야 합니다. 여러분, 신앙은 실제로 돌이키는 거예요. 뭐를요? 행위를. 네 처음 행위를 가지라. 죄로부터 돌이키고 욕심으로부터 돌이키고 사망으로부터 돌이키는 것이 신앙이에요. 1904년에 영국 웨일즈에 엄청난 부흥이 일어났습니다. 그러자 희한한 일들이 일어났어요. 너무 잘 아는 기독교사 아닙니까? 범죄자들이 경찰서로 가가지고 자수를 해요. 그래서 내가 잘못했다고 이렇게 나를 이제 잡아가라고. 그래서 감옥을 새로 지을 지경이었고, 또 도둑질한 사람들은 도둑질한 물건을 다시 주인에게 돌려주는 바람에 창고를 다시 넓혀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발생을 했습니다. 우리는 잘못을 저지르고 난 다음에 하나님 앞에 말로만 회개하고 삶의 돌이킴이 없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돌이킬 수 있는 은혜가 있어야 합니다. 처음 행위를 가지라. 우리가 주님을 뜨겁게 사랑했던 그날 밤 그 처음 사랑의 자리, 그것이 오늘부터 다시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 회복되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기 위해서예요. 마귀가 뭐를 도둑질하겠습니까? 마귀가 우리 주머니에서 돈을 막 노리고 그러겠어요? 그러지 않아요. 마귀는 악착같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가장 신령하고 가장 값지고 좋은 것, 이것을 훔쳐가기 위해 악착같이 우는 사자처럼 덤벼드는 게 마귀 아닙니까? 그 마귀가 우리에게 훔쳐가는 것, 그것이 바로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이 풍성한 영적 생활을 우리는 도둑 맞고, 도둑 맞고 나서도 도둑 맞은지 모르고 그냥 종교 행위로만 살아가고 있는 경우가 너무 많이 있어요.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사랑이 상실되지 않았습니까? 예배의 기쁨과 감격이 예전 같지 않은데 싶다가도 그냥 이제 꾹 참고 다니는 분들이 계시지는 않으세요? 섬김과 헌신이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 버린 분들은 없으십니까? 그러면서도 그땐 좋았지 하고 지난 화려했던 신앙생활의 뜨거움을 회상하며 현재의 냉랭한 가슴을 자위하고 계신 분들은 혹 계시지 않습니까? 말씀에 대한 바른 지식이 없어서 욕심에 미끄러져서 마귀에게 도둑맞은 것이에요. 오늘 이 밤에 내가 하나님과 나 사이에 도둑맞은 것은 무엇인가를 파악하고 잘 살펴보실 수 있기를 바라요. 그리고 회개하고 돌이켜 반드시 잃은 것을 되찾고 도둑맞은 것을 정상 자리로, 제자리로 돌이키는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그리하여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풍성한 영적 생활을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